아, 스트레스 해소된다. 아, 스트레스 해소돼. 시작하겠습니다. 잠깐만요. 갑니다. 아이씨. 아, 나 벌써 또 손에 힘 너무 들어가. 긴장 또 빡세나봐. 아, 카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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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요? 마우스를 돌리기만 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그죠? 그렇죠. 원리는 그런데 카이님 너무 힘을, 마우스에 힘을 빼세요, 선생님. 빼세요, 선생님. 마우스의 힘을. 어머님 어서 오세요. 오. 불안하다. 에? 불안해, 김카이. 오늘 내 캐릭터가 코스플레이 할지도 모르는 이 대체 위기의 상황에서 그저 안 떨어지면 되죠. 하나! 오케이. 자, 마우스 패드. 아, 자, 손. 잘하죠? 여러분들도 태초마을에 20번 정도 오시면은 이 정도는 하십니다. 아, 힘들어. 인생이 이상해. 그래, 이거 후원 리액션도 적당히. 기억할게. 허사. 오호호호호. 기억할게. 칼바라. 나 이 항아리게임 깨고 칼바라 갈게요. 딴따다다다단 따다다다다단 따따 띠리띠리 딴따다 띠리띠 딴따다다다단 따다다다다단 따따 띠리띠리 딴따다 띠리띠 딴따다다다 이렇게 해가지고 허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제가 항아리게임 해보겠습니다. 허사 따사. 아, 10,000원 후원의 힘! 이상하다. 후원이 들어오면 잘 된다. 야, 여러분들 1,000원씩 빨리 넣어봐.
아, 배 아파. 아, 이상하다. 아, 나 자꾸 아까부터 고액 후원 들어오면 갑자기 플레이 잘하는데? 아, 나 이상한데? <laughs> 자, 10,000원어치 리액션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아, 수금박스 아닙니다. 아, 도네이션.
헌정곡 도네이션 감사해요.
김카이 대박수 실시한다. 실시.
가자!
아이고.
오!
트위치 최강 미녀 카이 개굴다님 5만원 후원 대박수 실시.
저 투수는 이제 볼 수 없습니다.
와, 5만원 후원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대박수로 337 박수로 해드렸습니다.
고마워요. 이렇게.
아, 창피해. 아, 창피해. 맨살에 해봤어요. 아, 따고. <laughs> 좀 세게 쳤다. 아, 따고.
<laughs> 당신의 영상 후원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laughs> 아무도 시키지 않은 <laughs> 액션을. <laughs> 허사. 공략 영상 한번 보고 갈까? 깽깽이 깽깽이 발로 갈까요? 우후! 우후! 난 항상 같은 그 자리에. 그 노래가 있던데. 어느 분 노래였더라? 나 항상 똑같은 그 자리에 한 걸음 뒤에 항상 내가 있었는데. 화사! 히히, 성공! 그래서 따다다다 따다다다. 오케이. 반대쪽에 이렇게. 카이! 아샤! 내 느낌인데 나는 초보라서 여기에 딱 서야 돼. <laughs> 가위는 초보라서 여기 정확하게 앉아야 됩니다. 그래야 이렇게 걸 수 있어요 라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아, 오늘 밥은 뭐 먹을까? 건강한 음식 먹고 싶다. 집에 샐러드 반 봉지 있는데 그거에다가 밥 할까? 24도인데도 너무 춥다. 손이 이게 너무 축축하니까.
금방 손이 차가워져. 에어컨 키면. 근데 나의 등은 에어컨 좀 켜주세요 이러면서 <laughs> 울부짖고 있어 나의 등! 자, 의자에 착석해 주십시오. 아, 착석 쌉 가능. 한 걸음 뒤에 항상 내가 있었는데 그대 나는 볼 수 없나요? 나를 알아주는 여기.
사랑니 뽑으면은 나 또 휴방해야 되잖아.
깜짝. 어씨, 깜짝이야. 아, 영상 후원 감사합니다.
투스콘들은 나 휴방하는 거 싫잖아. 내가 사랑니 뽑는 게 무서운 게 아니고 내가 사랑니 뽑는 휴방하면 투스콘들이 화내잖아.
아, 사랑니. 야, 사랑니, 야, 뽑아. 야, 사랑니 다 갈아버려. 야, 이씨.
김카이 휴방한다고 싫을 거잖아.
아우, 씨, 영상 원.
응? 어, 사랑니 뽑기 싫어.
사랑니 저거, 씨.
사랑니 너무 너무 무서워.
아. 어우, 씨, 사랑니 영도에 내가 죽을 뻔했다. 어우. 따단! 오렌지 바위에 카이가 착석! 아우, 씨. 잠깐, 야, 여기 점프였나? 점프였나 보다. 자. 야, 힘내! 아, 괜찮아. 아, 너 여기 지나갈 수 있어. 침착해. 너무 이렇게 붙으면 안 돼. 이쯤? 이쯤? 타! 그치? 침착해. 여기는 천천히 지나가면 돼. 아직 괜찮습니다. 오렌지. 호이! 옳지.
영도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그렇게 빨리 하다가는 죽을 만큼 욕 먹다가는 아, 10월엔 한국 가야 되는데 사장님이 내 명치를 때리겠지.
장수하겠지.
영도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아, 항아리 준비해와요.
영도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디바는 힐 밴이고 나의 그 짤은 좀 그렇고 사장님 다시 항아리게임 펼쳐놓으시면 내가 얼른 영도 충전해서 영도 해야지. 영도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영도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좀만 붙어봐, 카이야. 조금만 더 붙어봐.
그렇게 영도 했다가는 죽을 만큼 맞을 것 같아. 아, 10월에 한국 들어가는디 사장님이 내 명치 자꾸 퍽퍽 때릴 것만 같은데 영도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영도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영도 땡. 채찍을 든 도깨비 같은 시뻘건 사장님이 눈을 부라리.
아, 짧아!
사장님이 미안한데 여기 영도를 조금 봤으면 해.
짧아!
영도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영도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조금만. 짧아.
아, 어찌 그럴까
어찌 그럴까 어찌 그럴까 어찌 해 어찌 그럴까 어찌 그럴까
어찌 그래 어찌 그럴까 어찌 그럴까 어찌 그럴까 어찌 그래. 아, 너무너무 하고 싶어. 아, 근데 하면 안 돼. 어찌 그럴까 어찌 그럴까 어찌 그럴까 어찌 그래 어찌 그럴까 어찌 그럴까 어찌 그럴까 어찌 그래.
와칸다 포에버!
아, 어찌 그럴까 어찌 그럴까 어찌 그럴까 어찌 그래.
아,
아, 이건 그냥 영도를 할까 말까 할까 할까 말까 영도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왔어!
아, 그렇게 영도했다가는 죽을 만큼 처맞겠지.
제가 여기 착지만 할게요. 항아리 이제 꺼냅니다.
아, 10월엔 사장님 만나러 전주 가는디 그때 명치 겁나 처맞겠지.
됐어! 됐다.
영도를 할까 말까 할까 할까 말까.
아, 와, 진짜 너무 힘들었다. 겁나 맛있겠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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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아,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하나, 둘, 하나, 둘. 안 보인다. 아, 한번 착석. 다시 봐도 시어머니의 사랑은
가져가세요?
아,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마요.
울랑울랑. Oh yeah. 스트리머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거 생각한 적 있거든요.
무한도전 같은 그런 스트리머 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스팀 게임 선물 진짜 감사합니다. 항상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카이가 되겠습니다.
It feels like we're closer now, composer and client, designer and user.
감사해요. 투수 덕분이다.
You could have refused, but you didn't.
투수 덕분이다.
There was something in you.
진짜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게요. 진짜. 욕하실 땐 언제고? 욕. 고마워요. 오, 여기 모자다. 모자 보였어? 님들? 아, 그죠. 나도 무한도전 보면서 영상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 막 이런 거 생각한 적이 있는데. 그쵸. 근데 여기서 올라와서도 문제인데. 이게 어떻게 올라가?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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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르마무! 도르마무. 타임스톤. 오! 내 알타이. 타임스톤 간다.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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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와 나 지금 여기에 두 손을 마주 잡고 찬란한 아침 햇살에 하면 된편 우리 함께 하며 We are the champion.
We have the same taste, you and I. It's not ambition, it's ambition's opposite. An obdurate mission to taste defeat. You feel bad if you win, so I put this snake in for you.
아, 뭐라고 이 자식아? <laughs> 저는 지금 느꼈습니다. 자, 우리 뱀 타러 갈까요? 예! 상처뿐인 승리라고요? 야, 뱀. 야, 뱀. 너 보고 싶었다? 내가 그래서 도르마무 거래를 하고 왔어. 뱀, 스탐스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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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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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담, 스담, 스담. 자, 그러면 뱀 타고 당당히 미션 실패 누르겠습니다. 간다! 자, 훈련병 김카이 앞으로 이까! 선생님 못 뛰겠습니다. 나는 너의 교관이다. 선생님이 아니라 훈련병 못 뛰겠습니다. 김카이 못 뛰겠습니다. 뛰어! 아!
나 꿈을 꾼 것 같아. 무슨 꿈이야? 그 꿈은 내가 해내지 못하는 꿈이었지. 그래요? <laughs> 아, 스트레스 해소된다. 아, 스트레스 해소돼. 아, 너무 행복하다. 아, 그 꿈은 내가 이룰 수 없는 꿈이었지. 어?